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실전 dataset을 가지고 AI 예측하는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이번 시간에는 2D 이미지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스칼라를 예측하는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제가 먼저 dataset을 올려두었는데 dataset은 그 첨부된 여기 파일 두 개, cowd unhot이랑 이 cowd numpy를 여기 폴더에, Colab 폴더에 올려놔 주시면 될 거고요. NumPy zip 파일은 좀 용량이 커서 여기 업로드 하는데 시간이 걸리는데 꼭 파일이 다 올라간 다음에 환경 세팅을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환경 세팅을 먼저 전체를 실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기 전에 runtime에 runtime 유형 변경해서 꼭 지금 GPU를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환경 세팅을 제가 미리 다 작성해 놨는데 그대로 돌리시면 되고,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이거는 오늘 사용할 모델인 EfficientNet PyTorch를 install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랑 똑같이 PyTorch Lightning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Lightning 모듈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이 zip 파일을 압축을 푸는 코드고요. 그 다음에 utils는 좀 되게 다양한 그 함수가 작성되어 있는데 어떤 이미지 시각화하는 코드고 이 시각화하는 부분은 제가 따로 설명은 드리지 않을 거고요. 그냥 데이터를 주로 시각화할 때 이 함수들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네. Utils를 좀 더 소개하자면 여기 draw scatter plotly 해서 저희가 일단 데이터를 가져오고 나서 데이터 분포가 어떤지 이 Plotly로 확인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데이터인데 2D 이미지이기 때문에 2D 데이터를 가져와서 확인하는 거, 그 다음에 3D로 좀 plotting하는 거, 뭐 distribution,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미지를 한 번에 그리는 그런 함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환경 세팅이 끝났고요.
자, 이 dataset에 대해 소개를 할게요. Dataset은 Cahute 데이터고요. 10,000개 이상의 어떤 3D mesh예요. 그래서 이 데이터 자체는 사실 3D 데이터인데 저희가 오늘 2D를 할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3D에서 depth map을 찍어서 depth map으로 지금 저희 따로 변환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mesh dataset을 256 해상도의 depth map으로 가공한 거고요. 그 다음에 10,000개 이상의 데이터가 있는데 전체 데이터 중 저희가 간단하게 오늘 좀 빠르게 실행할 거기 때문에 좀 1,000개의 데이터만 사용해서 좀 실습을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번 실습에서 사용될 데이터는 depth map numpy로 만들어진 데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를 좀 불러오고 확인해 볼 건데요. 우선 여기 annotation CSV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 그래서 pandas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불러올 건데요. pandas.readcsv 그래서 Cahute numpy가 아니죠. 여기 아니고 Cahute annotation CSV를 읽어오고 상위 데이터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annotation을 보면 다음과 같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name에 해당하는 이 numpy 파일은 이 Cahute numpy라는 폴더 안에 들어있어요. 이 zip 파일을 압축을 풀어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각각의 numpy에 대한 이 성능값이 다음과 같이 적혀져 있는데요. Output number는 지금 성능과는 관계없고 이 세 가지 성능을 예측을 할 거예요. 각각의 성능 변수에 대한 거는 여기서 좀 상세하게 보시면 되고요. 저희는 오늘 할 그 작업이 이 numpy를 불러와서 모델이 이 세 가지 값을 예측하는 거를 진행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러면은 이 데이터의 분포를 좀 시각화할 건데 일단 columns를 이거를 다 일일이 적기 힘드니까 columns는 리스트 이 데이터 프레임에 columns라고 하면은 close 하면은 이 이렇게 여기 변수의 이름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분포 시각화는 제가 utils에서 미리 만들어둔 그 draw scatter plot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여기에서 입력 변수로 이 데이터 프레임이랑 데이터 프레임의 x축이랑 y축이랑 z축, 아니, 이름, 아, name이랑 x축, y축을 적으면 되는데 데이터, NumPy 데이터는 뭐 name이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x축이랑 y축을 정하면 되는데 x축을 세 가지니까 뭐 equivalent stress maximum이랑 geometry mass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일일이 다 적기는 힘드니까 columns의 첫 번째가 바로 stress maximum이 될 거고요. columns의 두 번째가 geometry mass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시각화를 해주면 이렇게 볼 수 있고요. Plotly의 장점은 이런 식으로 어떤 변수를 점을 이렇게 아, 잠시만요. 점 위에 마우스로 오버하면 어떤 데이터인지 이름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밑에 depth map 이미지 시각화가 있는데요. 이 name에 해당하는 이 NumPy 파일을 직접 불러와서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보다가 조금 약간 좀 떨어져 있는 데이터가 있어요. 뭐 이런 걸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러면 이거는 스킨의 29에 33이니까 draw image from condition이라는 어떤 미리 NumPy를 불러와서 시각화하는 함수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보고 싶은 값을 넣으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29에 33이면 미리 29에 33을 넣어서 제가 미리 시각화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데이터는 이거고요. 또 반대로 equivalent stress가 가장 적은 데이터는 어떤지 보면 43에 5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Equivalent stress maximum이 큰 어떤 depth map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 좀 작은 값은 이렇게 생겼구나 대강 볼 수 있고요. 참고로 세 개 성능 모두 작은 값이 지금 좋은 Cawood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draw scatter plot에서 좀 몇 개 더 X축, Y축을 좀 변경해가면서 시각화를 하고 데이터를 좀 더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략적인 어떤 데이터의 분포를 지금 확인해 보았고요. 그 다음에 실제 이 numpy 2D라는 이미지가 어떤 식으로 표현되어 있는지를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